영상 방송 화면으로 국내 방송 방송이며 HMC
행복한 방송 즐거운 라디오 TVN 광주 교통방송.
달려가는 통신을 운전자 도로교통공단에서 8시를 알려드립니다.
4채널 카메라 한번 장착해 봤습니다. 리모컨에 AV1, AV1, AV2, AV3, AV4. 후방에 상단에 하나 붙이고요. 후방에 아래 상시 들어오게끔 곡물 탱크 속에 하나 붙이고요. 그리고 곡물 배출구. 곡물 배출구의 카메라는 상태가 안 좋네요. 바꿔줘야겠네요. 카메라가 지금 안 좋네요. 1번, 1번, 2번, 3번, 4번. 그래서 이 기종 같은 경우는 후진하면 카메라가 들어오지만은 후진하기 전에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이 상시 들어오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이래 고객님이 탱크도 필요하시다 하고 상시 후진에 들어오는 것도 필요하다 하셔서 이렇게 부착해 봤습니다. 설치는 그렇게 어렵진 않는데 이거 카메라 배선 자체를 구입하실 때 한 개는 긴 게 따라오는데 세 개는 상당히 짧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하실 때 배선 자체를 4개 다 긴 걸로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의장치 밑에 커버를 열어 가지고 10mV 3개를 끌면은 키박스에 커넥터가 나오는데, 거기서 모니터에서 나오는 선은 주전원선 키박스 상관없이 상시 들어오는 걸 하나 연결하고, 또 하나에서는 키 켰을 때, 키 1 했을 때 들어오는 선 하나 연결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선은 차체 어스에 하시든가 또 깜빡이의 어스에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하시고 싶은 위치에다가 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곡물 배출구 본사에서 장착되는 카메라 윗부분에 하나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뒤쪽을 멀리 볼 수 있는 뒤쪽 커버 상단부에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자, 곡물 탱크는 1번구 스크루 옆에다 장착했습니다.